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6장입니다. 찬송가 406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거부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하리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함으로 의지함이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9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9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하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뵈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뵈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아멘. 자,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다고 했습니다. 지금 계절풍의 영향으로 가야 되는 로마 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바람에 아주 천천히 전진하고 있습니다. 아주 천천히 전진하고 있는데 금식하는 절기다 이러면 이제 대속죄일, 그러니까 7월 대속죄일, 유대력으로는 7월이고 우리로 치면 이제 추석 지나고 10월 넘어가고 있는 그 시점이죠. 그래서 이 금식하는 절기가 지났다라는 얘기는 이제 계절풍 자체가 로마 쪽에서 더 세게 불어오면 불어왔지 겨울 내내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올 것이기 때문에 로마로 항해하기가 이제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 봄이 올 때까지는 어쩌든지 항구에 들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이 사람들아, 우리 이제 이대로 가게 되면 큰일 난다. 왜냐하면 바울은 지금 실제로 3번 이상 파선한 경험이 있고 고린도서에서 파선했다고 이야기를 기록을 했습니다. 또 여러 가지 고생도 했고. 근데 파선했을 때의 경험을 봤을 때 지금 계절풍을 뚫고 억지로 항해를 하려다가 풍랑을 만나서 파선을 했다 이거죠.
그렇게 고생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지금 이런 시기에 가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백부장은 이제 이 배에 대해서 로마 법에 의해서 제일 책임을 질 수 있는 높은 사람. 그 다음에 선장은 이 배를 항해를 했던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 시기는 그렇지만 가도 안 되겠습니까? 선주는 알렉산드리아로부터 지금 이제 식량을 싣고 곡식을 싣고 오는 건데, 이게 한 번이라도 더 가야 돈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또 가자 이런 쪽이지요. 그러니까 선장과 선주는 어쩌든지 위험을 안고서라도 가자라는 입장입니다. 근데 바울은 지금 안 가도 로마로 가기는 가야 되지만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시기 때문에 가기는 가야 되지만 지금 이렇게 위험하고 안 가지는데 억지로 갈 필요는 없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제일 객관적인 입장입니다. 선장과 선주는 이익 때문에 그 객관적이거나 위험을 판단할 그런 눈이 어쩌면 가리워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빨리 어쨌든 가야지 돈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백부장은 선장, 배 운전을 한 그 경험을 믿고, 선주는 아무래도 이 화물들이 문제가 생기면 가장 손해를 보고 가장 책임을 질 사람이니까 인간적인 상식으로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는 게 맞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감이 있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 말을 믿어야 정상입니다. 자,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지금 이제 아주 넘어가기 쉬운 유혹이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배는 이 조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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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변가를 따라오다가 여기에서 크레테 섬의 지금 미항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조금만 더 가면 지금 우리 지금 말로는 피닉스라고 부르는 이 항구, 피닉스라는 항구는 바로 진출을 할 수 있는, 위쪽으로 들어갈 수 있고 아래쪽으로 들어갈 수 있고, 그래서 여기에서 한 60km만 더 가면은 피닉스라는 좋은 항구가 있는데 이 배는 300명 정도가 탈 수 있는 아주 큰 배이기 때문에 이 조그만 항구에서 겨울을 보내려고 그러니까 이게 참 식량 조달이라든지 숙소라든지 이런 게 마땅치 않다. 가능한 한 좀 큰 항구가 있는 도시로 가면 거기에 우리가 좀 겨울을 지내기도 편치 않을까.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조금만 더 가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13절에 보니까 남풍이 순하게 불매, 원래는 계절풍이 서쪽에서 불어오니까, 로마 쪽에서 불어오니까 우리가 전진을 못하고 있지만 남풍이 불었다. 그러면 그 돛을 이제 비껴 달면은 전진하는데 지장이 없지요. 그래서 남풍이 순하게 불매, 아, 우리 한 60km 저까지만 더 가면 되는가 보다 라고 출발을 해버렸습니다. 출발을 해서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일었다. 이게 이제 동풍은 유로스, 북풍은 아퀼로 합해가지고 유로스 아퀼로 합해서 유라굴로라고 부르는데, 그러니까 북동풍이 분 겁니다. 지금 항구에서 출발을 살짝 했는데 섬 가운데서 북동풍이 불어와서, 원래는 남풍이 살살살살 밑에서 불면 돛만 비껴달면 한 60km 금방 갑니다. 근데 바람 방향이 완전히 반대로 해서 이 큰 바다로 밀어붙이는 바람이 불어버린 거죠. 그것도 아주 강하게 섬 가운데로부터 바람이 불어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살살살살 전진하려던 계획과는 반대로 이제 바다 한가운데로 밀려 떠내려간 거지요. 그래서 15절에 보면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춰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가우다가 어디냐면은 요 크레테 섬 밑에 있는 여기 전복 있는 역입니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바다 한가운데로 밀려가다가 지금 이제 마지막 섬 여기에 여기를 의지해서 그 아래로 지나라는 얘기는 이제 그 섬에도 정박하지 못하고 그대로 큰 바다로 떠밀려 간다 이거죠. 간신히 거루를 잡아. 옛날에는 지금은 구명보트들을 다 배에 싣고 다니지만 큰 배 뒤에다가 끈을 매가지고 작은 배를 그렇게 달고 다녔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풍랑 때문에 요동을 치다 보면 그 작은 배 매달아 다닌 것이 큰 배에 옆구리를 치거나 뒤를 쳐버리면 이게 둘 다 위험해지는 거죠. 그래가지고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그래서 뒤에 줄줄 끌고 다녀야 되는 배인데 얘를 끌어올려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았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요동치다가 큰 배를 깨지 못하도록. 그 다음에 스르디스 이러면 이제 모래톱이나, 그래서 배가 요동을 치다가 갑자기 모래톱 같은 데 서면, 우리가 자동차를 가다가도 급정거를 하게 되면 몸이 쏠리고 이러는데, 이 지금 스르디스라는 그런 모래톱이라든지 이런 그 물속에 있는 얕은 부분에 걸려버리면 배가 그대로 한두 바퀴 굴러버리면 이제 뭐 다 죽는 거죠. 배는 깨지고. 거기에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이제 점점 하나둘 버려야 됩니다. 연장을 내리고 쫓겨가더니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이제 이대로 짐을 싣고 가다가는 스르디스에 걸릴지도 모르고, 아니면 이 무게 때문에 풍랑이 미는 힘은 위에서 작용하고 무게는 밑으로 작용하고, 이게 안 맞아버리면 배가 뒤틀려서 깨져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짐을 하나 둘 버리기 시작합니다. 19절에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지금 큰 배가 바울이 이거 위험합니다 했는데 그 말도 안 듣고, 아이고 요만큼만 더 가면 우리 겨울을 쉴 수 있는 아주 좋은 항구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일상생활도 마찬가지죠. 요만큼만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왜 영화 같은 데도 보면 이제 과거에 손을 씻고 바르게 살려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한 건만 더 하자 해가지고 거기 갔다가 막 이렇게 잡혀가고 총 맞고 이런 거 영화에서도 종종 다루는 주제입니다. 이제 우리 생각에는 혹은 우리 욕심에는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아닌 거죠.
조금만 더 하면 이라는 것은 결국은 우리를 넘어뜨리는 유혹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면 그것이 결국은 나를 다시 사로잡아서 다시 옛날의 그 악한 습성 아래로 나를 무릎 꿇게 만드는 거죠. 한 번만 더 하자. 요거 한 번만 더 하면, 아니면 요거 조금만 더 하면, 그것 때문에 결국은 내 인생이 다시 옛날의 그 구습으로 다시 넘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닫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되었을 때에는 과감하게 다시 그리로 돌아가지 말고 끊어내야 되는데, 끊어낼 때에 항상 보면 조그만 유혹이 있습니다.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사람이 오든지 상황이 오든지, 그래서 요만큼만 더 하면 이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과감하게 끊어내지 않으면 결국은 다시 무너지고 넘어지고, 있던 배 안의 화물들도 안 버려도 되는데 결국은 그것까지 다 버리게 되고 나중에 배도 잃는 그런 큰 손해를 보게 되지요. 우리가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탐욕을 내어버리고, 말은 그렇게 잘하지만 교만과 탐욕은 항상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언제라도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권위에 우리가 순복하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탐욕 때문에 넘어가게 됩니다. 나는 안 넘어질 것 같은데 아니요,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항상 겸손히 진리의 말씀 앞에는 겸손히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 눈을 가지고 있을 때에 우리는 순풍에 돛단 듯이, 혹은 우리가 풍랑을 만나더라도 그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갈 수 있는 은혜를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주님의 진리의 말씀의 거울을 항상 비추어 주시사 욕심이나 교만에 흔들리지 말고 오직 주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